이건홀딩스는 인천 남구 도화동에 위치한 제재 및 목재 가공업체입니다. 이건홀딩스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한 오천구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 오천구백삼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일 천구백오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 천삼백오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이건홀딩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오십팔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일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칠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가장 많은 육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칠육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약 일 점 칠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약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천백삼십오억 천백사십칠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천육백칠억 대비 약 백오십칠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칠십오억 천삼백이십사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오십팔억 대비 약 이백이십팔 점 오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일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구억 칠백육십팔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칠십팔억 대비 약 백십일 점 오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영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이건홀딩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백이십육 점 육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마이너스 육 점 일칠 배에 비해 약 이천백오십삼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육 점 구육 배, 코스닥 평균은 십육 점 이삼 배, 제재 및 목재 가공업 평균은 이백십오 점 칠구 배입니다.
주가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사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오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구 점 삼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이 점 칠육 배, 코스닥 평균은 삼 점 삼 배, 제재 및 목재 가공업 평균은 영 점 칠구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영 점 일사 퍼센트, 알오이는 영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 이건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천백사십구억 오천육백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사십이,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사십이, 제재 및 목재 가공업 기준 이 위입니다. 매출액은 사천백삼십오억 천백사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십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백십이, 제재 및 목재 가공업 기준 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칠십오억 천삼백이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삼십팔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사백삼십육 위, 제재 및 목재 가공업 기준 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구억 칠백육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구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칠백사십구 위, 제재 및 목재 가공업 기준 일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이건홀딩스는 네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삼 년 팔월 이일부터 이천십오 년 칠월 팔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십오 년 칠월 팔일부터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사월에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